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노입니다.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서 해외 구매대행을 하시는 분들한테 팁도 알려드리고 해외 구매대행 사업을 할 때 사용하면 좋을 만한 신용카드 두 가지를 설명드린 영상이 하나 있었어요. 그 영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런데 이제 그 뒤로 뭐 이렇다 할 해외 구매대행 하면서 좋을 만한 신용카드가 나오질 않다가 거의 2년 만에, 그러니까 2년 만에 괜찮은 카드가 나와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해외 구매대행 하시는 분한테 더 좋은 카드라서 오늘 카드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는 이렇게 쓸데없는 광고 없는 거 아시죠? 저 자체가 이 영상을 보고 뭐 실제 사용하시는 분한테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면 소개를 안 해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카드가 뭐냐라고 하면 우리카드에서 나온 DA 카드의 정석이라는 카드예요. 카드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카드 이렇게 들고 나왔는데요. 카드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뭐 생긴 거를 보면 뭐 특별할 건 없지 그냥 심플하게 생긴 카드 같아요. 이 카드의 특징이라고 하면 딱 한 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카드 두 가지는 카드를 우리가 사용했을 때 포인트를 쌓아주는 카드였어요. 우리가 구매하는 금액의 뭐 대략 1% 정도를 카드사 이제 포인트로 적립을 해주고 이제 그렇게 쌓인 포인트로 상품을 구매한다거나 카드 결제 대금을 대신해서 결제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적립된 포인트를 사용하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그 DA 카드의 정석이라는 카드는 그냥 바로 할인 혜택을 제공해줍니다. 청구 금액에서 일정 퍼센트를 바로 할인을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전 이 부분이 되게 신기하긴 했는데 되게 놀랍지 않나요? 그냥 쿨하게 청구 금액에서 일정 퍼센트를 할인해가지고 우리가 결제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와닿는 거긴 하거든요. 그럼 정확히 어떻게 혜택을 주는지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해외 결제 시에 총 1.3%의 청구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미지를 보시면 국내외 기본 디스카운트라고 해가지고 0.8% 기본 청구 할인이라고 되어 있죠. 국내외 기본 가맹점에서 일반적으로 결제를 했을 때 0.8%를 청구 할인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추가 디스카운트라고 해가지고 0.5%를 추가 할인해주는 건데요. 생활업종 결제 시 추가 0.5% 할인을 해준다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거 보면서 해외에서 사용하면 할인해준다는 얘기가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미지 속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항공사, 면세점, 해외 이용금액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가 직접 카드 회사에 문의를 해봤어요. 문의해서 알아봤더니 중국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타오바오잖아요. 이 타오바오 사이트에서 결제했을 때도 이 0.5% 추가 할인 받을 수 있냐라고 했더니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내외에서 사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0.8% 할인 혜택하고 생활업종에서 받을 수 있는 0.5% 혜택, 이 두 가지를 받아가지고 총 1.3%를 청구 할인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포인트를 쌓아주는 방식보다는 그냥 청구 할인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카드 포인트를 받아가지고 사용하는 방법도 물론 좋다고 할 수는 있는데 저는 생각보다 이 카드 포인트를 잘 쓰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포인트를 쌓아주는 방식보다는 청구 할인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포인트를 가지고도 카드 결제 금액을 차감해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방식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용하려면 카드 홈페이지 들어가서 따로 또 신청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청구 금액 자체가 할인돼서 나오니까 그런 불편함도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신용카드들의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데 이거 사용 안 하고 그냥 계속 묵혀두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대부분의 이런 카드들이 할인 혜택을 전체적으로 다 받으려면 전월 실적이라는 게 필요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한 달에 뭐 30만 원을 써야 받을 수 있다, 뭐 50만 원 써야 받을 수 있다, 이런 전월 실적이라는 그 제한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 카드는 전월 실적 제한 이런 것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DA 카드 정석 뭐 이미지를 보셔도 알겠지만 전월 실적 제한이라는 조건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월에 얼마를 써도 기본적으로 1.3% 이렇게 해주는 청구 할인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할인이 되는 금액에 대한 한도가 있냐라고 하면 한도도 없어요. 내가 뭐 100만 원을 쓰던 1000만 원을 쓰던 뭐 1억을 쓰던 할인에 대한 한도도 없고 전월 실적에 대한 그런 제한도 없고, 듣고 나니까 얼마나 좋은 카드인지 아시겠죠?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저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상위로 많이 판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한 달에 사용하는 카드 금액 자체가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되거든요. 구매 대행이라는 사업 자체를 키워가지고 운영하시는 분들은 한 달 뭐 결제 금액만 하더라도 몇 천만 원에서 몇억 원까지 갈 정도로 실제로 카드 결제 굉장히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큰 금액을. 그런데 여기서 1.3%라고 하면 할인이 얼마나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상상 이상으로 할인되는 금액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뭐 적립을 받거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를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금액 자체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이 DA 카드 정석 카드, 요 카드죠. 요 카드에 대해서는 혜택을 놓치지 말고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을 말씀드리면 2021년도에 연중 상시로 해주는 해외결제 0.8% 추가 캐시백 프로모션이에요. 2021년 12월 31일까지 그 기간 동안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그러니까 해외 결제를 했을 때 우리가 결제한 금액의 0.8%를 캐시백을 해주는 프로모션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2021년도에는 뭐 상시로 캐시백에 대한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그럼 또 이 혜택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냐? 이걸 말에 카드 대금을 결제하는 결제 계좌 있잖아요. 그 계좌로 직접 입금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첫 번째 혜택하고 이 프로모션을 합쳐가지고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가지고 6월 달에 결제한 금액에 대해서 1.3%에 대한 금액을 할인해가지고 이제 7월 달에 청구서를 받을 거 아니에요. 1.3% 할인된 금액으로 결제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나면 그달 말에 내가 실제 구매했던 그 해외 금액에 대해서 0.8%에 해당하는 금액을 결제했던 계좌로 다시 payback을 받을 수가 있는 이런 프로모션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실제 사용한 금액의 1.3%랑 8% 캐시백까지 해가지고 총 2.1%를 할인받을 수 있는 거죠. 대박이죠. 나는 그냥 해외에서 당연히 사야 되니까 산 건데 이 산 금액에 대해서 2.1%까지 그냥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또 이 혜택은 또 어떻게 받느냐, 내가 뭐 신청해야 되냐, 이것도 뭐 따로 뭐 신청하고 어디 들어가서 뭐 체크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그런 귀찮은 과정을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내가 사용하고 나면 카드사에서 알아서 자동으로 그냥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1.3%는 차감해가지고 청구 금액을 알려주고 0.8%는 자동으로 계산해가지고 내 통장으로 그냥 넣어주는 거죠. 그냥 카드를 사용하시는 모든 분한테 자동으로 해드리는 그런 혜택인 거예요. 이게 심지어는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1.3%가 전월 실적 이런 것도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0.8% 받는 캐시백도 전월 실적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뭐 제한도 없어요. 그러니까 0.8%를 뭐 100만원까지만 해준다, 200만원까지만 해준다 이것도 아니라 이것도 그냥 무한대예요. 무한대. 그 전월 실적도 필요 없어. 뭐 캐시백 해주는 이 뭐 프로모션도 어디 뭐 신청하고 이런 귀찮은 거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다 해줘. 합치면 2.1%나 해줘. 왜 그러는 걸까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금한 거는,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혜택을 받았을 때 다른 두 카드랑 비교해가지고 나은 점이 있는 거냐 확실히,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직접적으로 제가 막 이런 카드들을 막 비교해가지고 막 표로 보여드리고 이러면 좋은데 그럴 수는 없어서 이 정확한 비교는 좀 직접 해보시는 게 좋긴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실제로 저도 궁금하니까 이 카드가 정말 혜택이 좋은 것이냐 이걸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그러면 이 혜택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제가 이제 계산했던 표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표를 보시면 이게 이제 실제로 이 DA 카드의 정석 카드를 썼을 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이게 말로만 설명을 뭐 1.3%네 0.8%를 받네 합쳐가지고 2.1%를 얘기해봐야 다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표를 만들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일단 환율 부분을 보시면 이거는 이제 계산할 때 제가 임의로 설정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보낼 때 기준으로는 1131.8원으로 계산했고요. 받을 때 기준으로는 뭐 1110.2원에 계산했어요. 그리고 매매 기준일 같은 경우에는 1121.0원으로 계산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2.1%를 모두 받았다는 기준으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모두 그냥 다 해주는 거기 때문에 뭐 조건이 없었잖아요. 전월 실적이란 조건이 없었으니까 조건 없이 다 2.1%를 받았다는 기준으로 제가 금액을 한번 계산을 해본 거니까 이걸 한번 보세요. 자, 표를 보시면 제가 5,000불이랑 7,500불, 10,000불, 50,000불, 100,000불 이렇게까지 굉장히 다양한 금액으로 계산 한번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금액이 커질수록 할인 혜택이 다른 카드들하고 비교해가지고 조금씩 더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금액에 대해서 계산해봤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숫자를 좀 정확하게 읽어드리기 위해서 저도 이제 표를 좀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5,000불 기준으로 했을 때 이용 금액이 571만 5,590원인데 12만 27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7,500불일 때는 857만 3,385원인데 18만 41원 할인 혜택을 받고요. 만불일 때는 1143만 1,180원인데 24만 55원 혜택을 받고, 5만불 기준일 때는 5,715만 5,900원인데 120만 274원의 할인 혜택을 받아요. 그리고 10만 불 기준으로 가면 이용 금액이 이제 1억 1,431만 1,800원인데 총 혜택 받는 게 240만 548원의 할인 혜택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용하는 금액이 커지니까 똑같이 2.1% 할인을 받아도 이 할인받는 금액에 대한 혜택이 어마어마하게 커지죠. 우리도 매달 1억씩 결제를 하면 240만원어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결제를 했으면 좋겠죠. 그런데 뭐 한 달에 1억 결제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실제 한 달에 이렇게 억 단위로 결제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한 달에 뭐 1,000만 원 이상 결제하시는 분들, 몇 천만 원대 결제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주변에 봐도 좀 있죠? 보이시죠? 우리도 그렇게 결제를 해야 될 텐데요. 아무튼 이렇게 억 단위로 결제하시는 분들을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한 달에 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만 합치더라도 몇백만 원대예요. 근데 이게 1년을 받는다라고 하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금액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얼른 열심히 하셔가지고 한 달에 막 억대를 결제할 수 있는 그런 또 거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제 몇 년 동안 해외 구매대행을 계속 쭉 하면서 이런저런 카드들이 나올 때마다 혜택도 비교를 막 해보고 찾아가지고 직접 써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했어요. 실제로 예전에는 6년 전 이때만 하더라도 뭐 2% 3% 이렇게 할인해주는 카드들이 꽤 있었어요. 이렇게 좀 많이 할인해주거나 적립해주는 카드들이 있었는데요. 이게 뭐 카드사 입장에서도 그렇겠죠. 뭐 처음에 얼마나 쓰겠어라고 했겠지만 이게 사용하는 금액이 일반인들을 떠나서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금액 자체가 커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할인이나 적립해주는 금액이 커져가지고 그 카드들에 대한 혜택을 축소하거나 카드들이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살아남아있는 카드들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남아있는 카드 두 가지를 제가 2년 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거고요. 물론 뭐 이 영상을 보신다거나 카드를 잘 아시는 분들 입장에서 뭐 항공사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카드들이 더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혜택이나 이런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 마일리지를 적립받는 카드들이 더 좋은 경우도 실제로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 마일리지라는 것도 결국은 사용을 안 하면 그냥 버리는 돈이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나 항공사 마일리지 쓰기도 어렵죠. 뭐 시국이 시국인 만큼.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우리카드의 DA 카드의 정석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할인을 바로 해줘버리고 캐시백을 바로 줘버리니까 훨씬 사용하기 편한 카드긴 하겠죠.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국내 혜택이 없냐라고 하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대부분의 카드들이 좀 그래요. 성향이 나누자면 뭐 해외에 사용할 때 좋은 카드, 국내에 사용할 때 좋은 카드 이런 식으로 좀 성향이 갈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DA 카드 정석 카드 같은 경우는 뭐 국내랑 해외랑 똑같아요.
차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국내에서도 기본 가맹점 0.8%를 해주고요. 청구 할인을. 그리고 병원, 대중교통, 생활업종에 대해서도 0.5%는 추가로 청구 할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사용처에서 1.3%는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혜택, 뭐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또 한 가지 혜택을 보면 연회비 부분이에요. 연회비 부분. 그러니까 국내 전용 같은 경우에는 5,000원이고요. 5,000원. 그리고 해외 카드 같은 경우에는 10,000원이에요. 10,000원. 그리고 청구 할인 소개하고 이런 할인 소개하라고 좀 잠시 잊었던 내용인데요. 해외 겸용 카드, 마스터카드로 만드셔가지고 사용하실 경우에 이거는 이제 전월 실적 좀 있긴 있어요. 국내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사용하셨을 경우에 국내 이제 공항 라운지를 무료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을 월 1회 주는데 연 2회 주거든요. 이 부분은 전월 실적 30만원 이런 제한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나중에 혹시 공항 이용할 일이 생기시면 그때 가셔가지고 받을 수 있도록 전달에 이용량만 채우셔가지고 1년에 2번 공항 라운지도 무료 이용할 수 있으면 이것도 좋은 거잖아요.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카드가 쓸만하신 것 같은가요? 혜택적인 부분도 물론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카드들을 사용해서 제일 불편했던 게 막 신청을 해야 되고 전월 실적을 막 쌓아야 되고 추가 적립 받으려면 전월에 얼마 써야 되고 이런 게 있었는데 DA 카드의 정석 카드 같은 경우는 이런저런 조건도 없고 귀찮게 신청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다는 게 저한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카드에서 나온 DA 카드의 정석이라는 카드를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 이 카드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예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도 남겨드리고 해당되는 부분 내용 다 적어드릴 테니까요. 카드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 보셔가지고요. 신청하셔도 되고 정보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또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보세요. 구경하시다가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